대선생님 오늘 재미있는 기사를 하나 갖고 오셨어요. 동아일보 단독입니다. 초등 1학년 5명 중 1명은 수포자.
음.
이 기사 내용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이제 초1 기초학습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전국의 학생 1,081명, 담임교사 54명인데요. 이런 수학 학습에 흥미를 느끼지 못한다라고 응답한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 19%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이 19%의 학생들이 수학에 흥미를 못 느끼는 이유, 선생님들은 어떻게 진단하셨나요?
예, 그래서 한글 이해 부족이 70%, 이런 지문 중심의 교과 구성이 41%라고 이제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걸 조금 명료하게 좀 말씀드리면 교과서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1학년 수학 교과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여기 기사에 나온 게 그거예요. 이제 국어의 쌍자음, 겹받침을 안 배웠는데 수학은 1학기부터 지문이 나온다. 그리고 이런 숫자 개념에 대한 예시 그림도 부족하고 그래서 교과서가 너무 어렵다라고 합니다.
과거에 우리 수학의 접근 방식에 대해서 단순 문제풀이는 지양하자 말을 했어요. 그래서 수학 교과서들이 스토리텔링 수학, 사고력 수학 많이 개선이 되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국어 교과서에 보면 한글을 배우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근데 수학이나 다른 교과서에서는 바로 교육과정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쌍자음을 읽지 못하는 거죠. 단순하게 말하면 문해력이 부족해서 문제를 이해하는 데 제한적이라는 거죠. 대선생님, 이런 문제가 왜 발생을 하는 겁니까?
이런 국어 교과서랑 이런 수학 교과서가 이게 수준이, 그다음에 이런 단계가 잘 맞지가 않았던 게 아닌가. 그리고 수학 교과서에 대한 그 설문조사를 했는데 초등학교 1학년 수학 교과서가 어렵다라고 응답한 답변이 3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초등학교 1학년 입학 초기의 활동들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과거에 이제 한 달 동안에 우리들의 1학년 이런 적응 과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을 조금 더 밀도 있게 구성을 해야 된답니다. 과거 우리의 교육에 있어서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한글을 체득하고 오는 학생들이 그래도 비교적 높았어요. 근데 최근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글을 체득하고 선행을 받는 학생들도 있지만 반면에 교육에 있어서 소외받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교육 격차가 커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원도심 지역의 학교에 방문을 하면 초등학교 저학년들 중에 한글에 대한 기본적인 읽기가 어려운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역에서 체감하고 계셔요?
한글 책임 교육이라고 해서 근데 저희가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이런 한글 해독 진단을 해요. 그리고 이제 2학기 한 9월쯤에 이제 이런 진단도 결과도 받고 또 부족한 학생들은 다시 재교육을 하거든요. 한글 교육의 그런 단계나 그런 일정에 따라 다른 교과도 좀 구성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한글을 알 것이라는 상정하에, 가정하에 다른 교과들 학습이 이루어지는데, 특히 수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가정을 하고 시작을 했을 때 학생들이 접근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인천 지역을 예를 들어도 다문화 학생 비율 굉장히 늘어가고 있죠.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이런 어떤 입학 초기에 1학년 학생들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다문화 학생들은 한국어 학급도 있고요. 근데 이런 다문화 학생들이 증가하다 보니 가정에서 단순히 읽는 것뿐만 아니라 말하기도 안 되는 학생들도 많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까 1학년 적응 그 기간에 단순히 이제 읽는 거에만 포인트를 맞출 게 아니라 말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대화하는 것들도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3R이죠.
예.
기초학습 능력. 근데 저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문해력적인 접근을 한다라면 초등학교 1학년 시기에 집중적인 교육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학생들에 대한 진단을 하고 맞춤형 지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청 차원에서 이런 지원하는 정책들이 있죠.
그런데 한글 책임 교육을 강화하고 있고 한국어 학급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보충 교실이라고 해서 방과 후에 한글 해독을 좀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단위 학교에서 교육과정 편성에 있어서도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이나 기존의 이제 교육과정 운영을 한번 고려해서 1학년 1학기 정도에는 학생들이 기본적인 문해력에 대한 부분이 갖춰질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는 교육과정 운영도 한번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요 기사의 맨 마지막에 근데 이러면 결국 사교육 의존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 학부모님들이 1학년에 안심하고 학교에 보낼 수 있도록 학교의 이런 교육과정 연계라든가 그 다음에 한글의 해독 단계에 맡은 교육과정 구성이라든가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기초학력과 연결이 되네요.
예, 맞습니다.